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대생이에요. 제가 오늘은 목소리가 조금 작은데 그 이유가 저희 남자친구분께서 지금 집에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저녁을 드시고 잠에 드셨어요. 근데 이제 한번 주무시면 잘 안 깨시는 성격이셔가지고 뭔가 이 기회에 하나를 또 미리 찍어놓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얼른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목소리가 얼마나 잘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지금 살짝 의문이기는 한데 부디 잘 들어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는 제가 첫 호보니치 다꾸를 진행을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2월 1일자로 이렇게 다꾸를 한 상태인데 오늘은 2월 2일에 있었던 일들을 가지고 다꾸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2월 2일에 뭘 했느냐 생각을 해보니까 첫 번째로 제가 그 캐럿인데, 세븐틴을 좋아하는 캐럿인데 제가 그 세븐틴 13명 중에서도 에스쿱스라는 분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그날 그 에스쿱스, 우리 쿱스 혼마분들께서 모이셔가지고 전시회를 이제 여신다는 공지를 떠가지고 그 전시회 결제를 선착순으로 진행을 했던 날이었거든요. 근데 그와 동시에 오빠랑 같이 코스트코도 간 날이어서 우선 코스트코를 메인으로 다꾸를 해주고 일기에는 전시회 결제한 내용까지 한번 써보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또 이제 이 한 칸에 그 많은 내용들이 들어갈 수 있을지는 살짝 의문이에요. 네, 일단은 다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사용할 메인이 되는 다꾸템들을 먼저 소개를 드리면, 먼저 첫 번째로 요 허니얼 스튜디오 작가님 이 실 스티커를 메인으로 써줄 거고, 모조지로는 이 마트 스티커가 나올 때 같이 나왔던 요 모조지 팩 속의 토마토를 사용을 해줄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게 초록초록 하다 보니까 요 그 다찌즈에 별똥별 마테를 이제 밑에 깔아줄 예정이고, 이 위에는 제가 코튼월드 작가님 마테 3종을 지금 고민을 아직까지 하고 있는데 뭔가 일기 내용을 많이 담으려면 이 친구로 마테를 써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개의 마테를 가지고 위아래를 둘러줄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마테부터 붙여볼게요. 이게 몰래 유튜브를 찍으려니까 쉽지가 않네요. 거의 24시간 붙어있는 상황인데 몰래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위에 마테를 붙여주고 짠! 아, 그리고 살짝 또 궁금한 점이 있는데 혹시 여러분들은 다꾸 영상을 보실 때 no talking 영상이 좋으세요? 아니면 지금 저처럼 talking하는 다꾸 영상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틀어놓고 다꾸 영상을 틀어놓고 제 다꾸를 진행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살짝 라디오처럼 들을 수 있는 talking하는 다꾸 영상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런 방식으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기는 한데 또 그 여러 뭐 다꾸 계정들이나 인스타 계정들이나 그런 걸 보면은 노토킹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고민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튼 요 위아래를 붙여줬고요. 이 메인 실들로 한번 가득가득 채워나가 봅시다. 일단 얘가, 아니야, 얘가 여기로 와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얘가 일로 오고, 이러면 근데 또 이게 배경 보조지를 안 쓰니까 항상 쓰다가 또 안 쓰니까 또 허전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이따가 일단 해주고 너무 꽉 누르지는 않을게요. 혹시 수정을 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 친구가 일로 갔으면 좋겠는데 살짝 이쪽을 넘어서 그냥 이렇게 붙여줄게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 친구가 오기 전에 얘가 옆에 있으면 더 귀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러 오는 불피와 계산해주는 울피 이렇게. 그러면 얘가 한 이쯤 오고 얘가 한 이쯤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살짝 위로 갔으면 좋겠는데. 그럼 얘도 따라서, 아이 제발, 됐다. 위로 와주고 이렇게. 그러면 이 모조지를 여기다가 붙일까요? 여기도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요? 얘도 살살 떼서 이 정도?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리고 나머지 요 실 스티커들을 알차게 붙여줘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선 요 전단지 돌리고 있는 울피를 붙여줄 건데 가지를 팔고 있는데 가지 관련된 스티커는 안 보이네요. 그럼 감자에 대한 빅셀 스티커를 돌리고 있는 울피로 갈까요? 너무 귀여워. 살짝 이런 식, 아니야. 요런, 아니야. 이렇게 갈까요? 대강 여기서 붙여주고 여기에 이렇게 라인 마테를 붙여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면 라인 마테가 제가 지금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게 이렇게 7개가 있거든요. <laughs> 이거는 다찌 작가님께서 1월 신상으로 내신 마테들인데 이거 4개는 제가 소문내기 이벤트로 당첨이 돼가지고 받은 애들이고 이 친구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구매를 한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울릴 만한 친구들로 고르면 파랑색도 솔직히 귀여울 것 같긴 하거든요. 얘가 보라색이어서 이 친구로 가볼까요? 이 조약돌 마테가 진짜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를 했던 친구인데 지금 처음 써봅니다. 한 어느 정도 할까요? 한 이 정도? 이 토마토를 기준으로 이 정도? 아니 그냥 이렇게 할까요? 이 시간이 끝나는 데를 기점으로 이렇게 붙여줄게요. 완전 귀엽죠? 아주 이게 조약돌 마테이거든요? 근데 진짜 앙증맞게 이렇게 촘촘촘촘 있는 것이 너무 귀엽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 마테를 기준으로 서 있는 울피로 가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귀여워. 이렇게 귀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어디다 붙일까요? 살짝 이미 장을 다 본 울피로 갈까요? 얘도 조약돌 마테로 좀 해줘야 되나 싶기는 한데, 근데 그러면 너무 이렇게니까 아니야, 그래도 해줄까요? 얘는 그러면 얘도 뭐 할 거면 파란색으로 같이 가주는 게 귀엽겠죠? 너무 되게 이번 다꾸는 되게 즉흥적인데요? <laughs> 이런 식으로 붙여줄게요. 이제 부디 안 찢어지고 스티커가 잘 띄어지길 바라면 됩니다. 오, 예, 그리고 어휴, 됐다. 귀엽다. 오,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런 친구들로 이제 꾸며주면 되는데, 그죠? 아이고, 이런 버섯도 있고, 이걸 한 판에 다 쓸 수 있을까요? 과연? 불가능할 것 같기도 하지만 일단은 냅다까라 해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신봤다 하는 울피 <laughs> 같으니까 패스. 여기? 너무 뜬금없나? 여기 할까요?
제가 원래 주말에 보통 영상을 찍거든요. 저희 남자친구분께서 토요일에도 출근을 하시기 때문에 토요일에 그 남자친구 집에 와가지고 그 다꾸 영상을 이제 퇴근하시기 전에 호로록 찍고 이제 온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 주도 원래대로라면 토요일에 다꾸 영상을 하나 찍어야지 하고 있었어요. 근데 또 변수가 생겨버렸습니다. 어떤 변수이느냐. 두둥. <laughs> 바로 세븐틴 팬미팅 선예매가 토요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이런 아이돌들을 좋아하시지 않으신 분들은 그게 왜? 라고 하실 것 같긴 한데 이게 금요일에 선예매가 시작을 해서 토요일 자정까지 계속 쭉 선예매인 건데 그 사이에 그러면은 계속 계속 취소표가 나올 수도 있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 혹시 혹여나 선예매 당일에 표를 못 구할 시에 이제 토요일까지도 제가 컴퓨터 앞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말이겠죠? 그래서 왠지 다꾸 영상을 찍지 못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찍는 것도 하나의 이유입니다. 지금 살짝 제 계획은 금요일에 선예매하는 것도 영상을 찍어볼까 싶기는 해요. 그 영상을 찍고 기록을 해놓은 다음에 티켓팅 한 날에 대한 다꾸를 진행을 할 때 같이 영상에 이제 넣어서 올리는 거죠. <laughs> 나름의 추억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무튼 계획은 그렇습니다. 근데 붙이는 사이에 공간이 굉장히 없었어요. 이거 어떡하냐? 또 도르마무. 날짜를 어떻게든 쓰겠죠? 동전도 있었어요. 동전은 캐셔 울피 쪽에 이렇게 땡그랑 하는 걸로 여기 겹쳐서 이렇게 놓을게요. 얘도 이런 식으로 대파 살짝 잘 보이게 이렇게 할까? 아니야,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붙여주고, 이거 한 알이 더 있네요. 완두콩이잖아. 완두콩은 여기, 여기, 여기 붙이겠습니다.
어떻게 일단 다 털기는 했습니다. 근데 이 호보니치는 모조지를 이제 하나밖에 못 쓰는 것 같아요. 저는 항상 다꾸할 때 모조지 한 2개는 기본으로 썼던 것 같고 많으면 3개까지도 썼거든요. 근데 하나 딱 써도 공간이 아주 꽉꽉 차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를 먼저 다 잘라주고
칼이 없다. 칼을 앞에 친구들을 다 잘라줄게요.
그리고 또 고민이, 이게 제가 영상을 편집할 때마다 괜히 그 뭐지? 그 적막이 싫어가지고 브금을 깔거든요? 근데 그것도 살짝 고민이에요. 그걸 안 하는 게 오히려 더 보시는 게 편하실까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혹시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안 했던 것 같아서 한 번 더 잘라주고
여기도 이렇게.
다 떼어줬어요. 그러면은 이제 또 알파벳 스티커를 붙여야 되겠죠? 알파벳 스티커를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렇게 쓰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것도 다 꿀토끼 작가님 스티커예요. 먼저 요 수박 알파벳 스티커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로 2월 February를 여기다가 해주고 그 다음에 뭐 숫자로 여기 해준다거나 여기 빨간색이 있는 구간 쪽에 이 친구로 요일을 적어줘서 살짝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여기다 쓰는 게 나을까요? 여기보다 여기가 더 빨간색이 많은 것 같은데 이건 제가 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2월부터 February에 Feb를 붙여줄게요.
혹시 제가 속삭이면서 얘기하는 게 오히려 불쾌하시진 않겠죠? 살짝 갑자기 걱정이 되네. 이게 되게 낮게 얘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목이 살짝 아픈 감이 있어요. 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팹를 여기다가 붙여주려고 했는데 살짝 당겨도 상관이 없을 것 같죠? 얘를 당기고 이 윗집에서 나는 물소리 같은 것도 설마 다 들어가나? 진짜 컹스인데 그러면? 얘를 이쪽에 붙일까요? 아닌가? 그냥 둘까? 보긴 할게요. 귀엽긴 한데 그죠? 뭐가 더 나은가요? <laughs> 뭔가 공간 채우기엔 이게 맞는데 그죠? 그리고 이날이 2월 2일이니까 02를 어디다 붙이지? 여기다 붙일까요? 0. 아니 저는 이런 반투명 스티커가 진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정말 꿀토끼 작가님 요 반투명 시리즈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게 tinted 시리즈인가? 제가 덤으로 받은 건데 이 친구 본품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 스파클링 라인은 진짜 잘 쓴단 말이죠. 근데 이 tinted 친구도 더럽게 이쁩니다. 살짝 뭔지 알죠? 더럽게 포지티브 이쁩니다. 예. 이렇게 붙이고 썬데이를 여기다가 붙일게요. 선만 붙일까? 공간이 애매하려나요? 여기? 살짝 공간이 살짝 타고 올라가는 느낌으로 붙여야 되나?
이렇게? <laughs> 별론가? 어떤 거 같으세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laughs> 살짝 어거지인가 싶지만 저의 최선이었습니다. 이렇게 붙이고 또 키스컷을 붙여줄 만한 키스컷을 탐색을 해와야겠죠? 네, 키스컷으로는 요 두 가지를 쓰면 될 것 같아요. 요 두 제품 모두 스쿱 오브 피 작가님 키스컷입니다. 이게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요 비즈 시리즈도 진짜 제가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토마토가 진짜 귀엽거든요. 근데 여기 딱 들어가면 진짜 미쳐버리게 진짜 너무 이쁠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오빠가 깨가지고 빠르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우선은 이렇게 붙이고 여기다가 요 별들로 포인트를 주면 진짜 이쁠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 요거 하나랑 이렇게 두 개. 이거는 이것도 예전에 나왔던 건데 작가님께서 더 이상 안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뭐였더라? 슈가 코팅 뭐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다른 시리즈로 아마 내실 계획이 있으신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포인트를 붙여주고 얘네들도 한번 포인트로 붙여줄게요. 이렇게 진짜 포인트로 주기 너무 좋은 키스컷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 목소리가 들어가긴 하나요? 나 진짜 아니 갑자기 방문이 열리는 소리가 나가지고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붙이고 얼른 글 써가지고 네, 볼게요. 잠시. 네, 볼펜. 볼펜이. 네, 볼펜. 볼펜. 네, 여러분. 일기를 다 쓰고 왔습니다. 오빠가 잠깐 밖에 나와가지고 그 틈을 타서 빠르게 카메라를 켰고요. 오기 전에 얼른 이걸 키스컷을 <laughs> 붙이고 얼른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나 진짜 아니, 어? 저희 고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무슨, 응? 몰컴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람? <laughs> 아이쿠. 그리고 이게 제가 일기를 쓰기는 썼는데 쓰다 보니까 코스트코 갔다는 얘기보다는 전시회 얘기밖에 안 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예, 워낙 큰 이벤트였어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남자친구가 진짜 너무 고마운 게 덕질하는 거를 이해를 해주셔서 되게 싫어할 법도 하잖아요. 솔직히 자기 말고 다른 이성을 좋아한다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이해를 해주시고 뭐 티켓팅이나 이런 뭐 전시회나 이런 거 행사 같은 거 할 때 선착순 안에 들어야 된다고 막 하면은 응원도 해주십니다. 아주 복받은 것 같습니다. 취미를 존중해주시는 남자친구라니. 이건 그냥 아무 의미 없이 그냥 붙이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강조하고 싶은 단어를 이제 이 키스컷으로 보통 강조를 하는 편인데 공간이 애매하게 남으면 냅다 붙이는 경우도 있어요. 여기도 하나 붙일까요? 좀 그런가? 그냥 안 할게요. <laughs> 빠르게 또 글깨로 긁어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래도 어찌저찌 급하게 한 것 치고 나름 괜찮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두 번째 호보니치 다꾸지만 살짝 요령이 생긴 기분입니다. 또 이번 영상을 통해 얻은 교훈? 교훈은 아닌데? 이번 영상을 통해 깨닫게 된 점은 이 조약돌 마테가 정말 은은하니 너무 이쁘다. 살짝 구형 나누기 이런 거 할 때 너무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다꾸였습니다. 아, 그리고 또 오늘 <laughs> 이번 영상에서 되게 뭔가 깨닫고 막 이런 게 되게 많네요. 그리고 또 요 계속 발음이 되지 않네요, 이게. Tinted, 솔직히 그 명칭이 맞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 반투명 요 알수스 너무 이쁘다. 추후에 혹시 내주실 생각이 없으신가요, 작가님? 이렇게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오늘의 다꾸 끝! 다들 이번 영상 재밌으셨는지 모르겠어요. 뭔가 같이 몰래 컴퓨터 하는 것 마냥 같이 몰래 다꾸하는 느낌 있었을까요? 아무튼 의도치 않은 ASMR 다꾸가 됐었던 것 같은데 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이번 주 금요일에 있을 선예매 팬미팅 티켓팅 꼭 성공을 해서 다음 영상에서 후기 영상과 다꾸 영상으로 만나뵐 수 있기를 또 기도를 해봅니다. 제발 나 안 가면 누가 가냐고. 제발 가야 돼. 아무튼 네, 지금까지 공대생이었고요. 우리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항상 무탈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공대생이었습니다. 안녕. 안녕.